오늘은 명절이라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어, 만나기 힘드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야, 걔야?
네, 롱맨 처음 촬영한. 어?
목걸이 왜 이래?
아, 별론가? 늦까?
스, 스눕독 스눕독.
늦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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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한가?
어, 이거 뭐야?
이 새끼 엄마, 어?
이런 거 왜 샀어 갑자기? 어? 왜 샀어?
아니, 하나쯤 있어야 돼서 한 개쯤.
아, 진짜? 뉴욕 가려고 산 거야?
어, 신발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laughs> 이렇게 되겠네. 아, 생각해보니까 아, 로고 옆에 있거든.
카메라를 차에 놓고 다시 술을 먹으러 갔기 때문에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보시죠. 뉴발란스 서울 런온 이공일구 마라톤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고요. 행사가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시작이니까 열심히 가야죠. 짐벌을 샀는데 이게 한손 짐벌이라는데 한손 짐벌이 아니라 무게가 살인적이네요.
자, 오늘 목표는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안녕하세요.
너는 오늘 목, 목표는?
제 오늘 목표는요.
<laughs> 아유, 진짜 무겁네, 이씨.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는 이공일구 뉴발란스 런온 서울 공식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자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무대께서는 서둘러 준비를 마치시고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현재 행사장 내에는 많은 참가자분들이 모여 계십니다. 질서를 유지해 주시고 이동 시에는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감사합니다. May I have attention, please? twenty nineteen New Balance Run on Seoul, the official event will be held from seven three.
물품 보관소 일 번이 어디지?
Participants are encouraged to gather in front of stage.
저 있다, 저 있다.
딱 티나는데?
네.
아, 어, 인사. 성, 성주 오빠, 선우주 오빠.
제일, 제일 티나네.
세개 더요. 반대쪽이요. One, two, three, four. 크게 돌려주세요. 자, 허리도 내려오겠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여러분 러닝하면 됩니다.
하나 있겠지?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에일리입니다. 자, 같이
그게 여러분들 뛰어주세요. 그게 one, two, one, two, three, four. Let's party, party, let's shout on the soul, soul. Let's party, party, let's shout on the soul, soul. 그냥 심심해서
어, 좋아요.
아
진짜 소가 그거 맘에 외로워 그럴 때는 나 그녀보다 남의 그녀들을
준비되셨나요? 자, 라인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우와 진짜 이 대낮에 이 정도면 많이 끌어올린 거죠, 그죠? 우리 잘했어 오늘 민성아. 이 시간에 이 정도 끌어올리기 힘들어요 진짜로, 그죠? 근데 이미 너무 신나가지고 여기서 끝낼 수 없을 것 같아요.
준비!
그리고 오늘 공연이 짧다 싶죠?
준비!
좀 거의 네.
자, 기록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제대로 된 정규 앨범을 만들어서 몇 몇 곡 들어가죠?
네. 네? 아, 열한 곡이요, 열한 곡. 열한 곡. 여기 많은 분들이 어, 저희가 콘서트를 하건 앨범이 나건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지금 놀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한 곡을 더 하려고 하는데 어, 이 노래를 저희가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저희 혹시 그 카메라 동영상 촬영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 그 시설물 쪽으로는 전간 촬영 금지 구역이어서.